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은 독점적 우위 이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외국 비용의 사례와 독점적 우위의 특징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강의 전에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렸던 기업의 경영관리 능력의 사례에 대해 보완 설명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KFC의 경우 관리 및 운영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전 세계 모든 매장에서 quality, service and cleanliness의 경영 철학을 가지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좋은 품질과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닭고기를 공급하는 양계장의 철저한 사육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고 이에 따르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맥도날드는 프렌치프라이 메뉴에 쓰이는 감자를 엄선해서 공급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준화 전략을 성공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는 기술 능력, 생산 관리 능력, 재료 공급 관리 능력, 종업원 관리 능력 및 마케팅 능력 등을 적절히 통합하고 조정할 수 있는 기업 특유의 경영 능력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기업 특유의 경영 능력을 개발, 유지하기 위해서는 많은 고정 비용이 수반됩니다. 따라서 많은 매장을 동시에 운영할수록 매장 단위당 고정 비용은 크게 감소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동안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적으로 점포 확대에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예를 들어 맥도날드는 전 세계 120개 이상의 국가에 약 34,000여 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고, 버거킹도 약 100여 개의 국가에 18,700여 개의 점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롯데리아의 경우 1,330여 개의 국내 점포, 470여 개의 일본 내 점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1998년 베트남을 시작으로 중국, 인도네시아, 미얀마, 캄보디아, 카자흐스탄, 라오스 등에 진출해서 약 540개의 해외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외국 비용의 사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외국 비용의 개념을 이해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선 마이크로소프트의 한국 시장에서의 외국 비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국적 기업이 갖는 독점적 우위는 외국 비용을 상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MS는 1988년 9월 한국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진출 초기 1990년 설립된 한글과 컴퓨터의 아래 한글 워드 프로세서의 위세에 밀려서 MS 워드는 시장 지배적 위치에 있지는 못했습니다. 아래 한글 제품이 당시 누렸던 강점 중에 하나는 순수 한국 기술진에 의해서 만들어진 토종 한국 제품이라는 이미지였습니다. 반면 MS가 당시 한국에서 부담해야 했던 가장 큰 외국 비용은 소비자들이 막연히 가지고 있었던 다국적 기업 제품이라는 점과 외국 기업이 만든 한글 워드 프로세서에 대한 거부감이었습니다. 당시 많은 한국 사람들은 순수한 국산 제품이 있는데 이왕이면 국산 제품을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한글로 글을 쓰는 데에서도 외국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심지어 아래 한글 제품을 쓰지 않으면 이 워드 프로세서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도 외국 기업에 잠식당할 것으로 걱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MS는 점차 막강한 브랜드 이미지, 제품 기술력, 그리고 마케팅 능력을 구사하면서 강력한 독점적 우위를 발휘했습니다. 일단 모든 PC에 윈도우즈라는 운영체계를 탑재시켜 기술을 선도한다는 이미지를 소비자들에게 강하게 인식시켰습니다. 반면 수년 동안 한글과 컴퓨터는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제품의 성능 면에서도 워드에 점차 뒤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글과 컴퓨터는 경영진의 변화와 장기적인 전략 부재로 경쟁력이 크게 약화되고 재정적인 위기도 겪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많은 이용자가 워드로 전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워드는 MS의 막대한 재정적 지원으로 꾸준히 제품 개선을 하며 신버전이 지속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소비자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엑셀이나 파워포인트와 같이 패키지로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워드로 편집된 문서는 아래 한글과도 호환성이 있어서 한글 사용자들에게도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특히 외국 거래처나 외국 지점과 빈번하게 서류를 주고받는 회사의 경우는 외국 현지 워드 프로세서와 쉽게 호환되는 워드를 더 선호했습니다. 점차 많은 소비자들도 PC에 아래 한글과 워드를 둘 다 설치해 놓고 사용하게 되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워드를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세계 최대 공유 킥보드 업체인 라임코리아의 한국 시장에서의 외국 비용에 대한 사례입니다. 이 사례는 2022년 6월 15일자 매일경제 기사 중 세계 1위 공유 킥보드 업체 한국서 백기투항하고 짐 싼 사연을 바탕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공유 킥보드 업체 라임은 지난 2022년 한국에서의 서비스를 잠정 중단했습니다. 이 관련 법이 계속 바뀌면서 혼란이 가중된 데다 형평성에 어긋나는 안전모 미착용 범칙금, 강도 높은 즉시 견인 조치까지 겹치면서 정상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어려워졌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라임 외 다른 업체들도 사업을 중단, 축소, 변경하는 사례가 확산되면서 국내 공유 킥보드 시장이 고사할 수 있다는 전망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 모빌리티 업계에 따르면 라임코리아는 2022년 6월 30일부터 국내 공유 킥보드 서비스를 잠정 중단했습니다. 이 1919년 10월에 한국에 진출한 지 2년 8개월 만인데 라임은 2017년에 설립된 미국 전동 킥보드 공유 서비스 업체입니다. 이 한국에서의 서비스 중단은 국내의 제도적 기반이 확실하게 마련되지 않았고 정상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어렵다는 본사의 전략적 판단에 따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한국에서 사업을 중단한 게 라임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싱가포르 공유 킥보드 업체 뉴런 모빌리티도 한국 사업을 중단한 바가 있습니다. 이 공유 킥보드 업계는 연속적으로 법이 개정되며 오락가락하는 탓에 기업의 예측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2019년부터 연이어 개정되고 있는 도로교통법으로 전동 킥보드의 이용 연령과 운전면허증 관련 정책은 계속 변경되어 왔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견인 정책이 이 사설 견인업체의 수익 창출 수단으로 악용되면서 산업을 위축시키고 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이 안전모 미착용 범칙금도 형평성 논란에 휩싸였는데 비슷한 이동수단인 전기자전거는 현행법상 안전모 착용 의무 조항이 있지만 범칙금은 부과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정부가 공유 킥보드 산업에 대해 첫 단추를 잘못 끼웠다는 비판도 나왔는데, 국내는 등록제를 통해 누구나 공유 킥보드 사업을 운영할 수 있고 프랜차이즈 형식으로 거점 사업자를 활용해 빠르게 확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분별한 확장 탓에 관리와 안전 문제 등 부작용이 커졌다는 겁니다. 반면 전동 킥보드가 먼저 도입된 해외에서는 도시별로 제한 공모 사업을 통해서 시에서 검증된 업체만 서비스를 운영하도록 제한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관리 운영 능력이나 안전조치가 검증된 업체에게만 서비스 운영권을 부여하는 정책 등 개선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독점적 우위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독점적 우위의 첫 번째 특징은 대체로 지식 기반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해외 투자는 대체로 이렇게 지식 기반 자산이 경쟁력을 결정짓는 산업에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이러한 산업의 특징은 대체로 기술 집약도나 광고 집약도가 높은 산업입니다. 예를 들면 연구개발, 신상품 개발, 광고, 판매 촉진 등이 강조되는 전자, 컴퓨터 관련 소프트웨어, 자동차, 금융, 제약, 자원개발 같은 글로벌 산업에 해외 투자 활동이 빈번히 일어납니다. 또 이러한 지식 기반 산업일수록 소수의 다국적 기업이 산업 내 활동을 주도합니다. 반면 상대적으로 기술 집약도와 광고 집약도가 낮은 서적 출판, 식품, 제지, 시멘트 등의 산업에서는 해외 투자 활동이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산업에서는 상대적으로 다국적 기업의 활동과 시장 점유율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독점적 우위의 두 번째 특징은 대체로 다른 기업이 쉽게 모방할 수 없는 기업 특유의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여기에서 기업 특유의 자산이란 기업이 보통 쉽게 획득할 수 있는 건물, 생산 설비와 같은 물리적 자산과는 다릅니다. 기업 특유의 자산이란 유형적인 물리적 자산의 경우와 달리 무형적 자산입니다. 주로 세 가지 형태를 보이는데, 첫째, 사내 전문 기술자나 과학자 등에게 체화된 인적 자산입니다. 둘째, 특허와 같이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 자산입니다. 셋째, 기업의 등록상표나 저작권 등 지식재산권입니다.
물리적 자산에 비해 기업 특유의 자산이 기업의 해외 직접 투자 정도와 더 관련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기업 특유의 자산이 독점적인 우위를 제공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해외 이전이 물리적 자산에 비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의류업체가 개발한 독특한 여성 의류 디자인 기술은 필요하다면 사내 전문 기술자의 현지 지도 등을 통해 해외 현지 법인으로 이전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독점적 우위의 세 번째 특징은 해외 이전 시 추가적인 개발 비용 부담이 거의 없다는 점에서 공공재적 성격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공재란 모든 사람이 비용 지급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재화를 의미합니다. 기업이 내부적으로 신규 기술을 개발할 경우는 초기 개발 비용은 많이 들지만 일단 개발된 기술을 사내의 다른 공장이나 해외 현지 법인으로 이전할 때 추가적인 비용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독점적인 기술의 해외 이전 시 기업은 본국에서처럼 해외에서도 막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우수한 기술이나 독특한 제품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다국적 기업일수록 해외 투자를 하려는 동기가 강할 것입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산업에서 기술 선도 기업일수록 해외 투자 등 국제화 활동에 대해 다른 기업에 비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번 시간은 외국 비용의 사례와 독점적 우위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한국 시장에서의 외국 비용 사례로 마이크로소프트와 라임코리아를 살펴보고 독점적 우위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외국 비용의 개념과 독점적 우위에 대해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은 또 다른 대표적인 해외 직접 투자 이론인 내부화 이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